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등록금 내면 뭐하니?
뭐하니? 세모 원진?
세모 지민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등록금 내면 뭐하니 시리즈를 새로 담당하게 되었는데요. 끝도 없이 나오는 세종대학교 꿀팁!
그야말로 학생복지 고트가 아닌가.
혹시 오늘은 어떤 주제를 다뤄볼 예정이죠?
바로 세종대학교 노션 제휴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음, 노션 제휴.
어, 평소에 노션 제휴 활용 많이 하시나 봐요.
아, 아니요, 저는 한 번도 다뤄본 적이 없어서.
근데 너무 활용하는 것처럼 반응을 하시길래.
이제부터 알아가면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제가 오늘 대학교 이메일을 활용을 해서 이제 노션에 회원가입을 하고 어떻게 제휴를 받고 또 노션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종대학교 이메일을 만드셨어요?
아니요, 저는 아직 안 만들었어요.
지금 몇 학년이세요?
저는 사 학년.
사 학년인데 아직도 안 만드시면 어떡합니까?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네.
세종대학교 포털에 들어왔죠?
네.
그러면 여기 저희가 항상 들어간 학생 서비스 바로 옆에 아이티 서비스가 있거든요. 여기 밑에 오피스 삼백육십오 계정 신청, 여기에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계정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간단할 수가.
그러니까요, 진짜 쉽죠?
오, 네네. 이렇게 만들기가 간단한데 저는 사 학년까지 모르고 있었네요. 신입생 여러분들도 입학하자마자 빨리 만들어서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노션 가입 한번 해볼까요?
네.
노션 회원가입부터 진행을 해볼게요. 자, 저희가 이제 세종대학교 계정이 마이크로소프트잖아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로 로그인을 먼저 해줍니다. 자, 그럼 바로 이렇게 원진님의 세종대학교 계정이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자, 이제 수락을 눌러주고,
사 학년의 노트북이라 로딩이 조금 오래 걸리네요.
네, 정말 오래 걸리네요.
이 친구도 연식이 좀 있기 때문에요.
진즉에 좀 노션 회원가입 좀 해놓지 그랬어요. Let's go 하고 continue를 눌러줍니다. 그다음에 노션 혼자 쓰시고 싶으세요? 아니면 같이 쓰시고 싶으세요?
저는 아이에스티피라 혼자 쓰고 싶습니다.
I 성향이시죠?
위컴이시잖아요. 팀플이 많잖아요.
그럼 같이 쓰는 걸로 해보도록 할까요, 피디님?
자, 이제 노션 가입이 됐어요. 여기 보시면 서원진의 노션 떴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세종대학교 계정으로 이렇게 가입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음, 너무 편리하게 가입할 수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진짜 자주 사용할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노션 활용을 하면은 이제 무료로 활용을 할 수 있지만 팀플 같은 거 하면은 또 사람들이랑 공유도 해야 되고 블록이 차감되면서 이제 유료로 전환이 된단 말이죠.
아, 그럼 노션을 혼자 사용하면 되겠네요.
네? <laughs> 자, 저희는 이제 대학교 이메일로 가입을 했기 때문에 교육 요금제라는 거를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보시면은 여기에 설정이 보이죠? 설정을 누르고 요금제 업그레이드 얘를 눌러준 다음에 학생과 교직원 밑에 교육 요금제 사용하기를 눌러주면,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노션에 들어가서 설정 들어가고, 자, 요금제 살펴볼까요?
음, 로딩.
네, 살펴보기 누르면 여기 교육 플러스 떴죠?
살펴봐요.
네, 되신 거예요.
오,
그럼 이제 무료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데 사 학년까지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게 너무 후회되네요.
그니까요. 안 하고 뭐 하셨어요, 여태?
그러게요.
이제 대학 생활에서 노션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노션으로는 이제 시간 관리하기가 진짜 효율적이거든요.
아무래도 대학생이 대학교 스케줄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저희 토익도 준비해야 되고 대외활동, 공모전 이것저것 스케줄 관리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리고 저희 뭐 술도 많이 마시잖아요.
술은 뭐 원진 씨 한정 아닌가요?
아무튼 대학생이 시간 관리를 하기 어려운 건 사실이니까요.
네, 그래서 이제 일정 관리 템플릿을 활용을 하면 저희가 좀 직관적으로 편리하게 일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네, 노션 달력, 할 일 목록, 다이어리, 플래너 등 템플릿이 정말 다양하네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강의를 들을 때 필기도 하잖아요. 여기에는 이제 강의 노트 템플릿도 있어요. 그래서 기록한 파일을 쉽게 정리하고 추후에 쉽게 찾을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필기하다 보면 가끔 어디에 저장했는지도 모르고 이렇게 체계적으로 파일 관리를 하기가 항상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바탕화면에 항상 이렇게 어플들이 꽉 차있는 나의 노트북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 참 관리를 잘 안 하시나요? 정리가 좀 어려우신가? 그럼 이걸 좀 활용을 꼭 하셔야겠어요.
저한테 너무 필요한 것 같은데, 그리고 노션 작업 속도를 높이기 위해 노션의 단축키를 익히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콤마 슬래시로 다양한 블록을 삽입하고 컨트롤 플러스 P로 페이지를 빠르게 검색할 수가 있고요. 단축키를 사용하면 노션의 기능을 훨씬 더 빠르고 쉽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세종대학교 두드림 온라인 학습법 특강 신청을 통해서 이제 노션을 활용할 수 있거든요. 거기서도 좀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필기를 하거나 팀플을 할 때 구글 문서를 정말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물론 쉽게 링크 공유가 가능하다는 건 편리하지만 노션의 경우 한 블럭의 팀원들을 초대해서 각자의 권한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일일이 하나하나 공유하지 않아도 돼서 편안한 것 같아요.
또 그리고 이렇게 작성한 기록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회의한 내용을 또 쉽게 찾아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유용한 템플릿이 있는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자, 너무 유용하죠?
네. 근데 이걸 세종대학교가 무료로 제휴를 하고 있으니까 활용을 안 하면 완전 손해 아닌가요?
그쵸, 그쵸. 네, 세종대생 여러분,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이 노션 활용 꿀팁으로 더 나은 대학생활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등록금 내면 뭐하니?
무하니.